일동제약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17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 인사드립니다. 어제는 윗꼬리를 달았었는데요. 오늘은 다시 3% 상승을 그리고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일동제약의 주가가 앞으로 올라갈 거라는 걸 알고 있는 분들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동제약은 사실 눈치채기가 쉽지가 않아요. 올라갈 만하면 갑자기 떨어지고, 올라갈 만하면 갑자기 윗꼬리가 달리고, 빠질 거라 봤는데 이렇게 또 올라가는, 이렇게 예측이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일동제약은 섣부르게 매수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걸 놓치는 분들이 많아요. 이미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 정말 현명한 선택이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오늘 분석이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될 거라, 그리고 도움이 될 거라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될 거예요. 잘 매수를 했다면 잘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들이 정말 많아요. 저분자 GLP-1 내용도 있고요. 베나다파립 임상 개발 내용도 봐야 되는데 자회사에서 개발 예정이죠. 일단 이 내용들 이후에 잠시 뒤에 이어갈 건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바탕으로 매수하면 올라가는가? 맞나요? 우리는 상승할 근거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저렴하게 매수를 하고, 앞으로 주가가 급등을 하면 내가 예상했던 근거가 나왔네, 내가 예상했던 흐름 나왔네 하면서 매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올라갈 근거를 확인하고 앞으로 급등하면 매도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이 몇 있을 수 있는데요. 핵심을 보여드릴게요. 7월 31일 일동제약을 매수하자라고 합니다. 8월달 계속해서 꾸준히 방송해드렸던 상황이고, 7월 31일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매도를 하고 나서, 맞아요, 매수하고 매도해서 수익을 챙겼는데 다시 매수합시다 라고 하는 영상이거든요. 그 뒤로 주가가 많이 올랐죠. 지금도 수익 구간이고요. 핵심 한번 볼까요? 1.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 인사 드립니다. 최근에 일동제약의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는 올라갈 차례다, 이 말씀 드립니다. 일동제약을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들으셨나요, 여러분? 자, 제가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서 주가 얼마나 올랐나요? 우리 팩트만 놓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51% 올랐습니다. 제가 매수하자라고 하고 나서 51%가 올랐어요. 그 전에도 매수하고 올랐고 매도까지 해드렸고, 이번에도 매수하고 51% 올랐고, 이번에도 매도하자라고 방송을 곧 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이 여러분께 중요합니다. 좋아요를 누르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영상 끝까지 봐서 수익을 챙겨갑시다. 자, 언제 매도하면 될까요? 하는 질문이 있을 텐데 이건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었던 상승에 대한 근거를 알려드릴게요. 원래는 탐란 결과가 나왔어야 될 타이밍이었죠. 제가 그래서 문득 한번 이때 말씀을 드렸어요. 나왔어야 될 결과가 안 나오고 있다. 그리고 리포트를 확인했어요. 리포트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현재 GLP-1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요, 자회사인 유노비아에서 개발하고 있죠. 이 저분자 비만 치료제에 대한 데이터를, 저용량 데이터를 공개를 했는데 그게 굉장히 뛰어났어요. 경쟁사의 약물보다. 그래서 200mg의 내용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고용량으로 투여를 했을 때 안정성은 문제가 없는가. 당연히 용량을 늘렸으니까 효과는 늘어날 겁니다. 중요한 건 늘어난 용량만큼 부작용이 심하진 않을까에 대한 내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자, CSR이 12월 말에 나옵니다. 임상 1상에 대한 내용은 하반기 종료 예정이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1상 결과가 좋으면, 즉 200ml 용량의 데이터군이 좋으면, 임상 결과값이 좋으면 다음 이벤트로 들어갑니다. 기술 이전 계약하고 파트너사 주도로 임상 2상 진입 들어갑니다. ABL 바이오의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고 있죠? 맞아요. 전임상 단계부터 계약이 터졌고 그 다음에 계약이 터지고 나서 또 계약이 터져서 주가가 급등을 해요. 제가 한 번씩 말씀을 드리는데요. 바이오주들이 예전과 다릅니다. 임상하다가 뭐 실패해서 우리 그만둘게, 사업 목적도 바꿀게, 대주주도 바꿔, 뭐 사외이사, 뭐 사내이사 다 바꿔, 싹 다 바꿔, 그런 상폐되죠. 맞나요? 종목명도 바뀝니다. 기업명도 바뀌고 옛날이랑 달라요. 옛날 바이오주는 그런 아쉬운 흐름들이 많았고 사실 뭐 말하면 속상하지만 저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라고 뭐 그런 종목들 매수 안 해봤겠습니까? 그런데 바뀌었어요. 이제는 바이오주들의 이 기술력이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글로벌 시대에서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결과물이 나오고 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제약 바이오주들의, 요즘 바이오텍들의 핵심이다.
이 내용이 일동제약에게 지금 적용이 되고 있죠. 맞나요? 지금 이제 막 추세가 살아나면서 장기평선 돌파하고 저점 올라가며 매번 고점을 경신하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잖아요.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이제 매도 타점을 언제 드릴까, 매도 방송 언제 할까, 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 보면서 이 월봉을 봤는데 여러분 미리 준비합시다. 우리가 이쯤 되면은 한 번은 팔아야 돼요. 정말로요. 가격 잘 보세요. 제가 정말 소름 돋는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일동제약은 4만원 부근에 오면은 한 번은 무조건 조정이라는 녀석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제가 4만원 근처 왔을 때 매도 방송을 해드릴 거예요. 방송보다 먼저 매도 타점도 드리니까 7371 7454 여기로 일동제약이라고 꼭 남겨야겠죠. 제 매도 타점이 여러분께 중요한 이유는 간단해요. 제가 매수하면 올랐고 매도하자 그러면 떨어졌고 떨어지고 나서 또 매수하자고 했던 가격 제가 방금 방송에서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그때가 또 최저점이 되면서 51% 수익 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수익 매도를 할 건데 기왕이면 제대로 분석하는 사람의 말을 분석을 따라가야겠죠. 채널이 뭐 20만 명이다, 30만 명이다, 50만 명이다, 100만 명이다. 채널 규모가 크다라고 해서 여러분의 수익으로 연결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오해하지 마세요. 뭐 열심히 하셔서 구독자를 모으셨는데 그분들이 뭐 대형 채널이라고 뭐 꽤 뭐 으쓱거리고 별거 없는데 이런 거 아닙니다. 노력 많이 하셨죠. 그분들의 분석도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한 채널을 고를 때 기준은 이런 채널 규모가 되어서는 안 된다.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요. 그게 수익이 나는지를 봐야 되는 거고, 저는 일동제약을 이번에도 증명을 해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말했던 가격이 이날 이 가격 최저점이잖아요. 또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매번 맞출까? 저도 놀랍긴 해요. 요즘 좀 잘 맞긴 해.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때 한번 팔아야 됩니다. 이때 근처에 왔을 때 뭐 39,000원대에서 매도할 수도 있고 하니까 시장의 변동성이 있잖아요. 매도를 꼭 준비해야 됩니다. 매도 타점 신청하세요. 이때 매도를 해야 되는 거 궁금할 수 있죠? 조금은 복잡한 내용이 될 수 있는데 그래도 핵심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많이 올랐죠? 파동 하나 나왔습니다. 대시세 파동이 나왔습니다. 농사 잘 지어놨다가 수확을 했어요. 매물대 무서울 정도로 쌓여졌습니다. 무서울 정도로 다 쌓여졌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하반기에 임상 1상이 종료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다른 글로벌 빅파마의 기술 이전 계약, 그리고 이상 진입. 기술 이전에 들어간 파트너사와 함께 이 모멘텀을 끌고 가게 될 겁니다. 파트너사가 이상을 주도하게 될 거라 그랬고, 일상의 내용이 그렇게 좋다면 정말로 그렇게 될 겁니다. 일상의 내용이 너무나 좋다면 파트너사가 주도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이상에 대한 내용 이 두 가지거든요. 이게 나오기 전에 조정을 받았다가 하겠죠. 이벤트가 순서라는 게 있으니까. 뭐 이를테면 재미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삼겹살집 가서 목살부터 먹고 삼겹살을 먹고 그 다음에 갈비를 먹어야죠. 맞나요? 순서가 있잖아. 이것부터 먹어야 되는 이유는 설명 안 할게요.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똑같아요. 주식도 재료가 순서가 있단 말이에요. 일상 다음에 이상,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기술 이전 이런 내용들, 계약 규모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게 순차적으로 터지면서 앞전의 매물대들을 소화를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번에 올라서면은 4만원대 이 안에서 치고 조정이 나오면서 좀 횡보하는 기간이 나올 겁니다. 이때 우리가 또 뭐 떨어졌으니까 무작정 매수를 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던 일동제약의 중요한 이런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뭐 중요한 학회는 없는지, 또 임상 진입은 또 구체적으로 어떤 날짜가 될지 이런 것들을 구분하면서 공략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서 앞전에 매물대를 한 번에 소화할 수 없으니 이번 일상에 대한 내용으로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면 4만원 가격에서 이 근처 가격에서 매도를 하게 될 거니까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꼭 문자 신청해야겠죠. 제 타점이 여러분께 항상 최고점의 타점, 수익 나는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일동제약 방송 오늘 여기서 마칠 건데 그 전에 우리 영상 구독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혜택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방송해 드렸던 내용을 총정리해 드릴게요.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ABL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일동제약 오늘 9월 17일자 핵심 내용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일동제약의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저분자 GLP-1의 임상 1상 내용이 너무나 좋았다. 중간 결과값이 나왔었죠. 50ml, 100ml 나왔었고요. 경쟁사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았고 경쟁사보다 부작용이 없었어요. 단 한 건의 부작용도 없었습니다. 참고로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오포글리프론의 임상 1상 내용에서 맞아요, 부작용이 보고가 됐었죠. 이렇게 경쟁사 대비 비교를 해봤을 때도 부작용이 없다라는 것은 비만 치료제 약물의 특성상 장기적으로 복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에서 큰 경쟁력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특히나 일라이릴리는 시가총액이 수백조 원이 넘어가는데요. 거기에 맞설 수 있는 대항마를 이렇게 개발해냈다는 사실만으로도 맞아요, 지구를 아니 우주를 흔들 만한 재료가 아닌가 라고도 좀 표현을 해보고 싶은데, 자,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상승할 근거는 확인했어요. 그럼 언제 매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드렸던 기존의 매물대들, 즉 오래된 주주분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상식적으로 분석하면 돼요. 모든 건 상식적으로 접근하면 됩니다. 정말로요. 생각해 봅시다. 급등 나올 때 매수하셨던 분들이 주가가 빠져요. 이미 정리하실 분들은 다 정리했겠죠. 근데 정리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 내 피 같은 돈 들어갔는데 떨어지면 너무 속상하니까. 기다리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올라옵니다. 1년, 2년, 그게 3년이 됩니다. 3년 만에 내가 매수한 주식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약손실 혹은 본전에 매도를 하고 싶을까요? 안 하고 싶을까요? 무조건 하고 싶죠. 그 3년이란 세월 동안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그걸 왜 모르겠습니까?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로 올려주진 않습니다. 도달하면은 바로 올려줬을 때 더 비싸게 매수를 해야 되고, 바로 올려주면은 매도가 나와야 되는데 매도가 안 나옵니다. 이 물량을 빼앗아야 되는데. 그러면 딱 여기까지 올렸다가 빼고 가는 그림이 나오겠죠. 그럼 빼고 가는 그림이 나오기 전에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 그때 아, 떨어지네 하는 게 아니라 잘 팔고 나왔네 라고 하기 위해선 미리 매도를 타이밍을 확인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7371 7454 여기로 일동제약이라고 남기세요. 여러분이 바라는 수익 이 안에 있고 여러분이 바라는 수익을 위해서 타점을 신청하세요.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매도를 해서 다시 올라갈 타점에서 매수까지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일동제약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